어? 뒤집어 입었어! 아, 아까부터 계속 따가워가지고 오늘 돌아다닐 때부터 따갑다 그랬더니 거꾸로 입었네? 아, 따가워. 아까부터 계속 막 간지럽고 뭐 따갑고 거슬려가지고 뒤집어 입고 올까? 귀찮은데? 왜, 왜 웃어요? 가게, 야, 뭐 뒤집어 입을 수도 있지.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많지 않으신가요? 어, 따가워. 각, 이, 이런, 이런 니트는 앞뒤 구분이 잘 없어요. 그래가지고 입으면 헷갈린단 말이야, 입을 때. 나 이거 금방 뒤집어서 갈아입고 올게요. 등이랑 앞이랑 똑같이 생겼어. 내가 이거 갈아입고 오면 똑같을걸요? 갈아입고 와도? 일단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너무 따가워. 아, 이제 됐다. 아까 이게 계속 따가워가지고 뒤집어 입었어. 이거 입을 때 내가 굉장히 빨리 왔잖아요. 근데 이게 막 이 위로 다 벗을 필요가 없어. 생각해봐. 이거 팔만 이렇게 쏭 빼가지고 팔만 빼서 팔만 뺀 다음에 이거를 옷을 이 옆으로 이렇게 슉슉슉 돌려가지고 다시 팔만 이렇게 바꿔서 착 끼우면 끝나는걸?